김 한 장에 달걀 2개와 맞먹는 비타민 A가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외로 김은 고단백 식품으로 김을 매일 먹게 되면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평소에 단백질을 뭘 먹어야 하나 고민이 되셨다면 김과 달걀 약간 그리고 육류를 먹으면 단백질 걱정을 덜어내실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도 많아 장 청소에도 좋으면서 대장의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유일하게 김에서만 추출이 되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포피란 성분이 지방을 분해하면서 면역력을 높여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추는 효능도 있습니다. 식물성 식품 중 유일하게 비타민 B12가 매우 풍부해 아이들 뇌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건강식품인 김. 그렇다면 과연 어떤 김이 우리에게 좋은 김일까요? 오늘 헬시인포에서는 좋은 김을 고르는 방법과 어떤 종류의 김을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고, 알고 보니 김과 상극이었던 김에 발린 들기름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잘못된 김 보관법을 바로잡아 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주세요. 좋은 김을 고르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잡티가 적으면서 빛깔은 검고 광택이 많아야 합니다. 눈으로 쉽게 확인이 가능한데요. 한국김수산연합회 자료에 의하면 12월에서 3월 사이에 채취된 김이 가장 빛깔이 검고 광택이 많이 나면서 얇아 김의 맛이 최상으로 분류됩니다. 단순히 김의 빛깔이 좋다고 좋은 김으로만 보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겨울에 채취한 김의 단백질 함량이 30에서 35%로 다른 계절에 채취한 김보다 더 높기 때문에 겨울김을 좋다고 보는 것인데요. 좋은 김에는 고유한 향기가 나기 때문에 시각, 후각 그리고 미각 모두 훌륭한 김을 골라야 합니다. 채취된 김은 양지 바른 건조장에 말려 우리에게 유통이 되는데, 김 표면에 여백이 없고 고르면서 연녹색 빛을 내는 파래가 적어야 좋은 김입니다. 또 구웠을 때 청록색이 나는 것이 좋은 김의 특징입니다. 마른 김 3장이면 장어구이 한 접시와 맞먹을 정도로 김 한 장에는 비타민 B1이 야채보다 많고 우유보다 비타민 B2가 많으면서 밀감의 3배가 되는 비타민 C가 들어 있습니다. 특히 노화를 막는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함유되어 미용에도 좋으니 김이 왜 옛날부터 우리 식탁에서 사랑받는 음식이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김은 동의보감에서 동맥경화, 고혈압 그리고 갑상선이 부은 사람들에게 구운 김을 하루 다여섯 장씩 물과 함께 먹으면 좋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김은 성질이 차고 맛이 짜서 답답한 속을 풀어주고 구토나 설사에도 효능이 있다고 하여 감태로 불렀습니다.
김은 삼국시대 때부터 먹기 시작했고 현재는 우리들의 밥상 위 단골로 불리며 우리의 건강을 책임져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다는 김, 어떤 종류의 김을 먹어야 건강에 좋을까요? 시중에는 참 다양한 종류의 김이 판매가 되는데요. 김은 조리 방식에 따라서 여러 종류로 나뉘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굽지 않은 마른 김, 뜨거운 열로 구운 김, 마른 김에 소금과 기름을 구워낸 조미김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사먹는 김은 조미김이고 부지런하신 분들은 마른 김을 사서 소금과 참기름을 발라 구워 드시곤 합니다. 저도 어릴 적 김을 많이 구웠던 기억이 나는데요. 잘 구워진 김을 한 장씩 쏙쏙 빼서 먹으면 고소하고 짭조름한 맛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그런데 김을 직접 구워 먹는 일이 귀찮은 일인지라 어느 순간부터 조미김을 많이 먹게 되었는데 조미김으로 인해 참 편리하고 쉽게 김을 밥상 위에서 자주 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조미김이 접근성과 맛의 측면에서 좋기는 한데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한경대 영양조리과학과 황은선 교수님이 실험한 결과에 따르면 마른 김과 구운 김 그리고 조미 김 순서로 아미노산이 더 풍부하다고 합니다. 김을 불에 굽는 과정에 있어서 마른 김 안에 들어있던 아미노산의 함량이 감소하게 되거나 파괴가 되기 때문에 마른 김이 더 건강에 좋습니다. 여기에 무기질 중 아연과 니켈, 코발트 함량 역시 마른 김이 가장 많이 들어 있었는데요. 그런데 마른 김, 이상하게 손이 잘 안 가는 게 입에 들어가면 너무 뻑뻑한 느낌이 나서 물이 없다면 목으로 잘 넘어가지 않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마른 김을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 헬시인포를 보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마른 김을 잘 먹지 못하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조미 김 자체가 정말 건강에 나쁜 것일까요? 영양학적 관점에서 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마른 김과 조미 김의 성분 차이가 발생하는데 김 자체는 다른 식품보다 무기질 함량이 풍부하기 때문에 김이 가지고 있는 좋은 성분들을 먹을 수 있지만 우리가 고려해 봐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나트륨과 지방인데요. 김에 있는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 조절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짜게 먹는 김은 독이 되겠지요. 또 여기에 유통되는 과정에서 지방이 산화되면서 과산화지질을 만들게 됩니다. 김에 기름을 바르기 때문인데 과산화지질은 흔히 위험한 기름으로 불리는데요. 혈관벽에 달라붙어 혈관을 약하게 만들거나 막아서 동맥경화증을 유발시키기 때문에 이왕이면 소금과 기름이 첨가되지 않은 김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김에 기름을 발랐던 유래를 유추해보면 김은 1%도 지방이 들어있지 않아 영양의 균형을 맞추면서 맛있게 먹기 위해 옛부터 소금과 기름을 바르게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기름을 바른 김은 공기와 햇빛으로 산화가 되면서 유해 성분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먹기 직전에 기름을 바르는 경우가 아니고 저장을 위해서 기름을 바른다면 우리는 발암물질을 먹는 형태가 됩니다. 특히 가장 주의해야 하는 기름은 들기름입니다. 김에 들기름을 바르는 경우 다른 기름보다 더 쉽게 산패가 되므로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따라서 습기와 온도, 광선에 의해 쉽게 변질이 되는 김은 개봉 후 빠르게 드셔야 하고 만약 보관을 해야 한다면 냉동 보관이 좋습니다. 경기도 보관환경연구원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조미김은 상온 보관이 아닌 냉동 보관이 가장 안전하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김을 상온 보관을 하곤 하였는데 잘못된 보관법인 것을 알고 계셨나요? 김이 영양학적 가치가 감소하고 눅눅한 냄새와 독성이 발생하게 되는 것은 일주일을 기점으로 김을 보관하는 방법에 따라 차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 냉동 보관, 냉장 보관, 상온 보관 순서로 안전성을 띄었고 만약 상온에 보관해야 한다면 직사광선을 피해서 반드시 서늘한 곳에 두고 일주일 안에 섭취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드신다면 김의 다양한 효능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좋은 김은 겨울철에 채취된 김으로 검고 빛깔이 좋은 김을 골라야 합니다. 잡티나 파래가 많이 섞이지 않은 김이 좋으며 건강을 위해서 이왕이면 마른 김이 가장 영양학적 관점에 좋으니 마른 김을 드시길 바랍니다. 김에 반드시 기름과 소금이 발려 있어야 한다면 즉시 섭취를 하시고 김을 보관을 해야 한다면 상온 보관이 아닌 냉동고에 보관을 하시면서 일주일 안에 섭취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